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여운 친구입니다. 일단 세차 한번 하고 시작할게요. 하부 쪽에 뿌리려고 왔는데요. 잡은 김에 뿌려봐요. 그런데 고압수로 뿌린다고 차에 붙은 흙먼지가 제거되지는 않더라고요. 도장면에 붙인 건 걸레로 문지르거나 자동 세차해야 없어져요. 차 하부를 집중적으로 뿌릴게요. 하부 세차하면 좋은데 자리가 없어서 이렇게 하네요. 겨울 되면서 방지턱 넘으면 찌끄덕 소리 나지 않나요? 또 눈 오면 염화칼슘 때문에 차 부식이 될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찌끄덕 소리와 부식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세차 후 말린다고 이틀 정도 세워놓았어요. 주변에 차는 없고요. 플루이드 필름 에이씨 삼육공 세통입니다. 양털유라고도 하죠. 이 차는 다른 데는 괜찮던데 유독 리어 멤버 부식이 잘 됩니다. 저번에 rear cross member 측 언더코팅을 셀프로 했었는데요. 덕분에 부식이 없고 상태가 괜찮네요. 이건 뭐지? 이렇게 부식이 생기면요. 달릴 때 이상한 소리도 나고요. 차가 흔들리고 승차감도 엉망이 돼요. 차체에 부식이 되면 엔진 미션이 아무리 좋아도 폐차장 가야 합니다. 현대 기아의 차체 부식은 답도 없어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요. 교환이 가능한 부분이 부식되면 폐차는 면할 수 있어요. 대신 가격이 좀 비쌉니다. 중고 멤버는 십에서 이십만 원 정도로 구할 수 있고요. 교체 공임도 이십만 원 전후로 나옵니다. 르노 삼성 서비스 가서 신품으로 하면 대략 백만 원 정도 생각하셔야 해요. 요즘 중고차 시세가 많이 떨어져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 하니까요. 엔진 미션이 괜찮을 때는 살리고요. 주행거리 많고 고칠 게 많은 차는 폐차시키더라고요. 그래도 나름 괜찮은 차인데 부식 때문에 비싼 수리비 나올 수 있으니 대비해놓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출근 시간이 한 시간 남아서요. 조금 빨리 진행할게요.
이 정도면 차 안 넘어지겠죠? 종이박스를 바닥에 넣어줄게요. 가까이서 보니 이전에 언더코팅 참 잘 해놓았네요. 부식 일도 없고 멋집니다. 흙은 조금 묻었지만요. 여기도 잘 썩어요. 보통 자가정비하시는 분 대부분의 차는 하부 코팅 잘 해놓았더라고요. 이전에 휘린 취업하면서 리어 휀더 셀프로 접었었는데요. 여기도 언더코팅이 잘 해놓아서 부식은 다행히 없네요. 여기부터 양털유 뿌려줍니다. 휀더 쪽 빗물 빠지는 곳 설계 불량으로 여기도 부식되는 차 많아요. 르노 삼성차는 국산차 중에 부식에 강하죠. 휀더 구석구석 잘 뿌려줍니다. 조수석 리어 휀더 대충 했고요. 돗자리 깔아줍니다. 전볼 거는 아니고요. 낮은 포복으로 rear cross member 측 양털유 뿌려줍니다. 마스크 쓰시거나 안경 쓰시면 좋아요. 구석구석 꼼꼼히 뿌려줍니다. 이렇게 양털유 뿌려주면요. 부식도 안되고 찌끄덕 소리도 안 나요. 또 승차감도 부드러워집니다. 두 통 정도면 다 뿌릴 수 있고요. 세 통이면 앞쪽까지 넉넉히 뿌릴 수 있어요. 저번에 설치한 완충기는 나름 괜찮네요. 쇼바 스프링 보조 역할으로 설치했었어요. 안쪽도 잘 뿌려줍니다. 이제 멤버 앞쪽 쏠게요. 여기도 잘 썩는데요. 이쪽이 핵심입니다. 여기는 특별히 듬뿍 뿌릴게요.
Rear lower arm도 잘 썩으니 듬뿍 뿌립니다. 르노 삼성차는 차체에 아연도금 강판을 쓰고요. 습기가 차지 않게 접합부를 막는 sealing 작업을 합니다. 미세한 구멍은 왁스를 뿌려서 습기 침투를 막아 차체에는 부식이 잘 안 생겨요. 부품은 부식에 신경을 덜 쓰는 것 같네요. 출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 급합니다. 르노 삼성의 도장은 국내 메이커 중에 일 등입니다. 뒤쪽은 어느 정도 뿌렸고요. 앞쪽은 부식이 잘 안 나니 링크 측 중요 부위 정도 뿌릴게요. 양털유 아까우니 소음 날 것 같은 부분 위주로 뿌려요. Rear member 양털유 뿌린 상태입니다. 촉촉하게 잘 묻어 있어요. 바닷가 같은 염분 많은 곳에 가도 끄떡 없겠습니다. 바닥을 보면요. 양털유가 잘 붙어서 하나도 안 떨어져요. 조수석 쪽 양털유 잘 도포되었고요. 후딱 내리고 운전석 쪽 할게요. 운전석 쪽 양털유 뿌려줍니다. 휠 하우스 쪽도 해주고요. 밖에도 해줍니다. 이런 곳은 돌 같은 이물질이 잘 부딪히죠. 아까 빼먹은 조수석 쪽도 뿌리고요. 틈틈이 미흡한 부분 다 뿌려줍니다.
드디어 rear cross member 양털유 도포 다 했어요. 만원 정도로 부식과는 만날 일 없겠네요. 바닥에는 거의 안 떨어져서 닦을 게 없네요. 시간에 맞춰 끝나서 출근합니다. 하체가 부드럽고 승차감도 좋아진 것 같아요. 방지턱 넘어도 찌끄덕 소리 안 나고 좋습니다. 일하고 올게요. 시장에서 과메기 사왔어요. 초장에 찍어 김 싸 먹으면 꿀맛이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센스쟁이.